어리숙한 청년이 눈을 떴다. 여섯 명의 미녀가 있는 것을 발견했다. 자신을 향해 씩씩하게 걸어왔다. 모양이 제각각인 절세 미녀들을 바라보며 어리숙한 청년은 자신이 벼락 맞았다고 생각했다. 천국에 온 줄 알았다. 하지만 정신을 차리기도 전에 이 미녀들은 닮은 점도 있었지만 그를 집으로 끌고 갔다. 더 나아가 그와 함께 자려고 서로 다투었다. 그러나 누구나 꿈꾸는 기회가 눈앞에 있는데 어리숙한 청년은 원하지 않았다. 그는 미녀들에게 간청하며 말했다. 자신은 타고난 신장이 약해서 과도한 운동을 할 수 없다고 몰래 도망치려 했다. 청년의 무례함에 미녀들은 가면을 벗었다. 그래서 평소에 가장 매서운 언니를 보냈다. 청년을 제대로 가르치라고. 결박당한 청년은 저항할 힘을 완전히 잃었다. 눈물을 머금고 언니와 함께했다. 하지만 청년은 이상하게 생각했다. 언니의 밤샘 고문에도 불구하고 허리나 등이 아프지 않았다. 오히려 몸에 넘치는 에너지를 느꼈다. 그때서야 청년은 미녀들에게서 알게 되었다. 자신이 천년 전 천재였다는 것을. 뜻하지 않게 추락하면서.